안녕하세요. 날개다육입니다. 요즘 아침 저녁으로 일교차가 많이 심해요. 그래서인지 주변에 감기 걸리셨다는 소식들 많이 전해져 오고 있는데요. 모쪼록 저희 구독자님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 하시는 요즘이시기를 바라면서, 저는 어제 안내해드렸던 것처럼 그 저희 날개다육의 채널 운영하면서 그동안 올려드렸던 저희 날개다육의 아이들 다시 한번 되돌아보기 영상 준비했습니다. 저희 날개다육 영상 몰아보기 하기 전에 어, 어제 소개되지 않은 아이가 몇 개 있어서 먼저 소개해드려 볼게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쌈, 어, 사이즈 큼지막한 실루엣입니다. 요즘 한참 예뻐질 때라서 요 아이 찾으시는 분들 많으신데요. 어, 사이즈 굉장히 좋고요. 로젯도 반듯하고 잎장도 겹겹으로 이루어져서 어, 정말 완성도가 높은 아이가 아닐 수 없어요. 어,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려 볼게요. 사이즈 보시면 대략 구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이이고요. 어, 사이즈 모두 좋은 아이들로 판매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어, 예전에 제가 실루엣이 묵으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안내, 어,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어, 보시면 요렇게 예뻐지는 아이죠. 요렇게 묵으면 정말 많은 분들에게, 어, 러블리한 모습 때문에 사랑받는 실루엣이고요. 가격은 칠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백봉 철화입니다. 사실 백봉이 잎장이 두툼한 프릴 종류에 속하기 때문에, 어, 이렇게 철화가 엮이기 쉽지 않은데요. 철화 형성 정말 잘 되어 있고 제법, 어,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들로 선별해서 데려와 봤고요. 어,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려 볼게요. 사이즈는 대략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어, 목대 제법 서서 이제는, 어, 성장 세력 받았기 때문에 대품으로 성장할 수 있는 가능성 만, 어, 있어 보이는 아이이고요. 백봉 철화는 판매 가격 이만 원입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백야입니다. 어, 올가을 인기가 너무 좋아서 농장에서도 이 아이 찾아보기가 조금 어려웠었는데요. 사이즈 제법 큼직하고 거의, 어, 중품 이상의 사이즈이네요. 어, 제법 단단하게 묵혀진 아이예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려 볼게요. 어, 사이즈 보시게 되면 대략 십 센티미터 가까이 되는 아이이고요. 어, 판매 가격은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현재 구천 원 판매되고 있는 백야입니다. 제법 짱짱하게 굳혀진 백야, 어, 시중 가격보다 많이 저렴하기 때문에 득템 상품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름에서부터 달달함이 묻어나는 바닐라비스 자연군생 묵은아이입니다. 어, 요즘 물듦이 절정을 향해 가고 있는데요. 어, 한때는 요 아이 머리 하나에 삼만 원, 사만 원 할 정도로 굉장히 거만한 몸값을 자랑했던 아이예요. 그런데 요 아이 지금 판매 가격 만 육천 원으로 어, 굉장히 가격 많이 저렴해진 상태이고요. 사이즈도 제법 좋습니다. 어, 대략 십이에서 십삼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제법 큼직한 사이즈의 바닐라비스 만 육천 원입니다. 포르투나 자연군생입니다. 물들면 빨갛게 물이 들고, 어, 물이 들면서 잎장에 살짝 각이 지는 아이예요. 정말 예쁜 아이죠. 머리 최소 세 개 이상 구성된 아이, 세 개 이상부터 구성된 아이이고요. 포르투나 자연군생 구천 원 일전에 안내해드렸었어요. 어, 사이즈도 제법 큼직하니 좋으네요. 사이즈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포르투나 자연군생 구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알레그로라는 이름의 아이입니다. 어, 역시 빨간 꽃처럼 물이 드는 아이이고요. 어, 제법 묵직, 어, 묵은둥이 아이라서 목대가 형성이 되었어요. 이 아이는 특징이 목대에서 아기가 잘 나온다는 특징이 있죠. 어, 기본적으로 큰 머리 네 개 이상부터 구성이 되어 있고요. 판매 가격은 구천 원이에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려 볼게요. 사이즈 대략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요거 가장 작은 사이즈, 작은 사이즈 아이 쟀을 때 십 센티미터 정도 나오니까요. 사이즈도 제법 큼직하고, 어, 멋진 아이 알레그로 구천 원입니다. 야무지게 예쁜 아메스트로입니다. 이 아이 제법 고급종의 창이기 때문에, 어, 사이즈가 많이 크지는 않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가격 대비 적은 사이즈 아니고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려 볼게요. 사이즈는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요 정도 나오고요. 판매 가격은 만 원이에요. 빨갛게 물이 들어서 많은 분들에게, 어, 인기가 좋은 아메스트로, 요 아이는 정말 꾸준하게 인기가 있는 창, 창 중에 하나입니다. 아메스트로 만 원입니다. 형광빛으로 물들면 정말 예쁜 케라리언이에요. 어, 사이즈 좋고 잎장 겹겹이 정말 많은 아이인데요. 가격은 정말 착하게 입고가 되었습니다. 보통 요 정도면 만 오천 원, 이만 원 정도 하는 사이즈인데요. 저희는 판매 만 원 할 수 있도록 입고가 된 아이이고요. 사이즈는 팔에서 구 센티미터 정도 나오네요. 어, 조금 큰 화분에 옮겨 심으면 금방 대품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케라리언 판매 가격 만 원입니다.
창 가격이 조금 거만하잖아요. 그런데 조금 저렴하게 접근하실 수 있는 창 소개해드려 볼게요. 알바로즈라는 이름의 아이이고요. 빨갛게 물드는 아이입니다. 어, 제법 시간이 지날수록 맑은 느낌도 나고요. 키워보면 가격은 저렴하지만 예쁜 아이가 될 수 있는 가능성 무한해 보이는 아이네요. 알바로즈라는 이름의 아이 가격 팔천 원이고요. 사이즈도 제법 괜찮습니다. 어, 사이즈 확인해보니 대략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이고요. 알바로즈 저렴하게 접근하실 수 있는 창 팔천 원입니다. 일반적으로 다육이가 아래 잎장부터 물이 든다고 한다면 이 흑장미는 다른 아이들과 달리 생장점 부분부터 물이 드는 차이점이 있죠. 어, 물듦도 약간 검은 자주빛 요런 느낌이어서요. 이름도 흑장미입니다. 모두 쌍두로 구성되어 있고요. 판매 가격은 팔천 원이에요. 사이즈도 제법, 어, 좋고 짱짱한 아이네요. 사이즈 한번 확인해 드려 볼게요. 사이즈 보시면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이고요. 어, 가운데 생장점부터 까만, 까맣게 붉은 빛으로 물이 드는 흑장미 팔천 원입니다. 요즘 농장에서도 찾아보기가 어려운 귀한 몸 대신 마디바예요. 어, 사이즈 제법 좋고 짱짱한 아이인데요. 저희 지금 현재 팔천 원에 출고되고 있습니다. 어, 사이즈 보시면 대략 칠에서 팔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들이고요. 마디바 제법, 어, 짱짱하게 굳혀진 아이네요. 마디바는 팔천 원에 저희 지금 출고되고 있습니다. 꽃처럼 예쁜 환엽 몽블랑입니다. 어, 이름에서처럼 동글동글한 느낌이 묻어나는 몽블랑인데요. 판매 가격은 만 이천 원이고요. 머리 최소 네 개 이상부터 구성된 군생입니다. 어, 사이즈도 제법 괜찮네요. 확인해 볼게요. 사이즈 보시면 대략 십일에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아이이고요. 몽블랑 군-, 군생 만 이천 원에 지금 현재 출고되고 있습니다. 어제에 이어 오늘도 저희 날개다육에서는 그동안 안내되었던 저희 날개다육의, 어, 다육이들 가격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는 영상 보내드렸는데요. 조금 지루하다는 느낌 드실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그렇지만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영상 준비했습니다. 혹시 궁금하시거나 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 나가는 번호 공일공 삼사팔구 구사오육으로 문의 주시면 되시고요.
어, 저는 요즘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응원 댓글에 굉장히 큰 힘으로, 어, 큰 힘을 얻고 있습니다. 항상 변함없이 보내주시는 여러분들의 응원과 성원 정말 정말 감사하고요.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의 행복하고 따뜻한 다육 취미생활을 응원하면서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그럼 안녕, 바이바이.